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3절까지 신약 367쪽. 오늘 말씀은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구름대와 같이 수많은 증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우리도 갖가지 무거운 짐과 얽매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놓인 달음질을 참으면서 달려갑시다. 믿음의 창시자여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그는 자기 앞에 놓여 있는 기쁨을 내다보고서 부끄러움을 마음에 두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하나님의 보좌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자기에 대한 죄인들의 이러한 반항을 참아내신 분을 생각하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은 낙심하여 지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아멘. 싸울 때 예수를 바라봅시다. 싸울 때 예수를 바라봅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말씀 전하기 전에 좌우에 있는 성도들 바라보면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네. 기도로 시작했고 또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 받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선행되고 성도의 믿음이 뒤따라야 합니다. 성도의 믿음은 진실한 마음으로 고백하고 이 고백과 더불어 복음에 합당한 삶이 포함된 들어가 있는 믿음을 말합니다. 신약의 성도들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렇다면 구약의 성도들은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자신의 죄를 대신할 희생제물을 드립니다. 황소를 드리고 양과 염소, 비둘기, 또 그것마저도 드릴 수 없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 음식을 드렸습니다. 형편에 따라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짐승의 머리에 손을 얹고 드린 제물에 손을 얹고 죄를 전가합니다. 율법이 정한 속건제와 속죄제를 드리고 용서받았습니다. 흔히들 희생제물 때문에 구원받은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희생제물을 드리고 용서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믿고 구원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신약의 성도들이 예수의 복음을 통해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처럼 구약에도 율법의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율법과 복음은 작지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율법은 무능력합니다. 죄를 지적만 합니다. 죄를 해결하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생명을 주시는 부활의 능력이 없습니다. 더불어 인간은 연약해서 율법의 요구를 다 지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복음으로 오셔서 율법을 온전케, 완전케 하셨습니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은 똑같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 증거가 11장입니다. 바로 앞장에 있는 히브리서 11장에는 구약의 성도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또 어떻게 살았는지 그 믿음의 행적을 기록했습니다. 구구절절이 믿음으로 시작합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믿음으로 에녹은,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사라는, 믿음으로 이삭은, 믿음으로 요셉은, 믿음으로 모세는, 각 구절마다 믿음으로 시작하고 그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행적, 성도의 삶에는 믿음의 흔적이 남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믿음의 흔적을 남기는 성도가 됩시다. 이처럼 믿음의 흔적이 가득한 여러분의 가정, 일터와 사업장이 되길 바랍니다. 믿음의 흔적이 가득한 그곳을 믿음장이라고 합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이라고 부릅니다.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 말은 믿음이란 천국 가는 천국행 티켓입니다. 믿음이라는 티켓이 있으면 실제 천국을 소유한 것과 다름없다.
아직 보이지 않는 미래의 일이지만 확실하고 또 확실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11장 마지막 절에 39절에 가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훌륭한 사람이라고 칭찬받고 인정받았지만 단점이 하나가 있다. 그 단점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믿음으로 기다렸지만 약속의 미완성 시대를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의 성도들, 우리들은 상황이 다릅니다. 아브라함, 모세, 다윗이 그토록 고대했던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 그 예수를 우리는 만났습니다. 우리는 그분과 대화했습니다. 그분의 음성을 똑똑히 들었습니다. 이 고백이 요한일서 1장 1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는 우리가 들은 바요, 우리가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예수님은 약속으로 계셨지만 우리 때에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가 그분을 만지고 함께 했다고 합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메시아 오심이 막연한 미래의 구원이었지만 그들이 기다리던 구원의 소망, 우리에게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더 큰 은혜인가. 모세보다 더 우리는 예수를 잘 믿을 수 있는 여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역사입니다. 역사란 바꿀 수 없는 사실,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미완성의 시대를 살았습니다. 신약의 성도들, 우리는 약속이 완성된 시대를 살아갑니다. 구약의 성도들보다 훨씬 복받은 시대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를 더 잘 믿을 수 있는 여건, 그 약속에 실현된 것을 살아가고 있으니 이 얼마나 행복한 세대인가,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약의 성도들은 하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았지만 이제 신약의 성도들은 바라볼 대상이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절 말씀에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근원이시고 믿음의 시작이자 믿음의 완성 되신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합니다. 왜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이기는 것은 나의 열심, 나의 헌신, 충성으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이 선한 싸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기쁨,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기뻐하시는지를 깨닫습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기쁨에 충만했습니다. 사랑하는 자기 백성들, 자기 사람들을 위해서 구원하시는 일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이요, 또한 자기 백성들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라는 이 사실에 충만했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성도 여러분을 구원하는 것에 기뻐하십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한 사람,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을 구원하시기에 그토록 기뻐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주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 됩니다. 둘째, 예수님이 왜 고난 당하셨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죄인인 여러분의 부끄러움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정작 자신의 부끄러움은 돌아보지 않으셨습니다. 그 수치, 그 고통, 오히려 기쁨으로 감당하셨고 여러분의 부끄러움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두셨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예수님의 고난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고난이 나 때문이었구나. 오직 나 한 사람의 그 부끄러움을 위해서 고난 당하셨음을 깨닫습니다. 셋째는 예수님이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를 깨닫습니다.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셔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중보하고 여러분을 지금도 돕고 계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하늘 높은 곳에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는 가장 가까운 곳에 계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살아 계십니다. 주님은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들으시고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 일터와 사업장에 이렇게 가깝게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임을 고백하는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오직 여러분을 기뻐하십니다. 죄인된 여러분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오직 여러분 때문에 고난 당하셨습니다. 그 고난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여러분을 도우십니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성도를 주님께서는 도와주시고 우리의 싸움 앞에 앞장서서 싸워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이 세 가지 은혜가 있습니다. 십자가 예수를 바라봅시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때 예수를 바라보는 성도는 절대 낙심하지 않습니다. 실망하지 맙시다. 절망하지 맙시다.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이 선한 싸움을 싸우는 우리 성도들 가정에 넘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